Michael Jordan was cut from his high school basketball team. But he once said, I have I failed, failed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in my life. And that is why I succeed. Failure must be an option. If failure is not an option, it's gonna result in extremely conservative choices and... Seriously, what does failure mean? It's not, it doesn't, it doesn't exist. You're not gonna beat me. I'm prepared to die. What if we have that kind of attitude? The cars repossessed, Nobody believes in you. You've lost again and again and again. The lights are cut off. But you're still looking at your dream, reviewing it every day, and say to yourself, it's not over until I win. Some of the most successful p e o 표의 차이는 있어도 큰 실패를 딛고 성공한 사람들에겐 실패를 대하고 본인에게 작용시키는 방식의 공통적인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룹화 시켰을 때 크게 세 가지 문장으로 그 태도를 정리할 수 있는데요. 이세 가지 문장을 새기고 실패를 대하게 된다면 그 어떤 시련도 발전의 양분으로 삼고 이겨낼 수 있는 말 그대로 철의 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패배할까봐 망신당할까봐 실망할까봐 도전 자체를 포기합니다. 하지만 스티브 잡스는 실패가 두려워 나머지 행동하지 못하면 애초에 기회를 얻지 못한다고 말하죠. You got to act, and you've got to be willing to fail. y o u got to be willing to crash and burn. 일론 머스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몇몇 인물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 멈추지 않고 아예 실패라는 개념 자체가 허구라고 정의해버립니다. 우리나라에는 정규회장의 말이 유명하죠. 실패는 없는 거야. 외국에서는 코비 브라이언트가 이와 유사한 워크 에식으로 유명합니다. 실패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실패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Of your 실패가 왜 없어? 그럼 너는 졌을 때왜 울어? 제발, 우리는 발전을 도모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실패가 있냐 없냐 논쟁하기 전에 그 이유나 먼저 한번 들어봅시다. Let's let's use happy endings, right? And then we can relate this to failure. Why it's not existing? Like, right? let's look at a fairy tale story. i t s l i k e a Snow White. She gets a happy ending. She finds Prince, or whatever she goes on. She lives happily ever after. Well, I call bullshit on that because An the the so 정주영 회장이 실패가 없다고 말한 것 또한 비슷한 맥락으로 파악할 수 있죠. 안만 어려움에 당하고 파산을 하더라도 본인이 실패했다고 손을 들지게 비로소 실패지 인간이 자기는 영원히 승리할 수 있다 생각할 때는. 난 영원한 승리하고 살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성공이나 행복도한 다르지 않습니다. 역대급 반전으로 극강의 챔피언으 이기고 자신을 증명했는 랭킹 5위 션 스트링랜드는 경기가 치러지고 반나절도 지나지 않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This is the one of the first times you were truly happy in your life. I mean it was pretty good. I'm kind of over it now. I mean in a day like what do we do, you know? The past is the past. Move the fuck on. All right? w h a t now

지금 나에게 온 자극을 어떻게 소화하고 작용시킬 것이냐만이 본인의 선택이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실패로 놔두었을 때만 실패인 거니까요. 하지만 두려움은 통제할 수 있는 감정이 아니죠. 도전을 앞두고 실망감을 앞두고 고통을 앞두고 의연하긴 쉽지 않습니다. 무서우면 무서운 대로 두세요. 하지만 그렇다고 맞서지 않아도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용기를 내고 두려움을 마주보고 맞서세요. 사자가 무섭지 않아서 덤벼드는 것은 멍청한 거죠. 사자가 무섭지만 그 마음을 누르고 싸우는 것이 용기입니다. 영상 초반에 나왔던 전 UFC 챔피언이자 중국, 아니 나이지리아 출신 아데사냐가 켈빈 게스터름을 상대로 위기를 맞은 4라운드를 보낸 후 쉬는 시간에 감과 같이 대뇌입니다. You're not going to beat me. I'm prepared to die. 이순신 장군 또한 죽음의 공포를 마주보고 넘어설 때 비로소 승리할 수 있다고 말했죠. 이는 죽음, 실패, 고통에 대한 공포를 받아들이고 용기를 내었을 때 비로소 과감하게 몸을 내던질 수 있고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렵다면 용기를 내서 마주보고 맞서 싸우세요. 그 결과는 아플 것입니다. 하지만 결코 실패로 남진 않을 거예요. 오늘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와 실패를 마주보는 용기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시련을 받아들이는 태도와 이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철의 정신의 비밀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강한 남자가 되기 위한 모든 것, 이어맨이었습니다